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어, 미친 거 아니야?
저기야. 이거지.
나이스.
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뭐야, 뭐야!
잘가. 비켜.
스파이크.
약화 개시. 새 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명 처치.
어, 에이스, 에이스. 소바 그쪽. 에이스 주세요, 에이스.
모든 미사일 발사.
형님들. 내가 고기 방패 할게.
준비됐어.
나이스!
말도 안 된다 이랬었는데.
어.
그건 아니었다.
꺼져, 이 새끼야.
궁극기가 준비됐어. 1대1로 겨루자.
나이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럽.
어.
다수 투하. 이동 봉쇄. 목표 제거 완료.